보면 아직 끝난 거 아닌데? 어, 그 다음에 어, 삼 번에 보자. 삼 번에 음, each나 each of, both of, all of가 돼 있는데 each of 복수명사, both of 복수명사 단수 취급. 예, each of는 우리 중에 각각이라는 얘기인데 그 아래 옆에 예문 잠깐 봐봐. Each of us 하면은 have가 왔어, has가 왔어? Has가 왔지? Both of us 하면은 have가 왔어요. 알겠지? 뒤에 복수명사가 오든 어쨌든 간에, 오케이? 그 전체적으로 단수 취급하는 거야. Each가 오면은. 알겠지? 왜냐면 우리 중에 각각이라는 의미니까. 알겠지? 한 사람 한 사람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뒤에 has가 올 거고. 됐습니까? 어. 그 다음에 그 all of가 중요하다. all of가. All은 all water도 되고 all people도 되지. 그치? 그러니까 all 다음에는 셀 수 있는 말, 셀 수 없는 말 다 올 수 있잖아.
네.
그래서 그거야. All of the money 하니까 money를 셀 수 있어, 없어?
셀 수 없어요.
왜 못 세? 돈을? 돈 세잖아.
앞에 나는
<laughs> 구체적인 단위는 셀 수가 있지만, 알겠지? 화폐라는 큰 추상적인 개념은 셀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money를 못 세는 거야. 책상은 셀 수 있지만 furniture는 셀 수 있어, 없어?
없어요.
못 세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데이터 하나하나는 셀 수 있지만 야, 너 이번에 데이터 얼마 받았어? 어? 삼만 메가바이트 공짜로 받았어. <laughs> 그치? 그건 셀 수 있잖아. 바이트라고, 그치? 하지만 정보라는 개념은 셀 수 있어, 없어? 정보는 굉장히 포괄적이잖아. 응? 정보가 뭐 내가 옆에서 막 이렇게 해주면 this 정보도 들을 수 있고, <laughs> 그치? 인터넷을 통한 정보도 들을 수 있고, 그치? 정보는 내용이 포괄적인 셀 수가 없는 것이. Information은 s를 못 붙인단 말이지. 그렇지만 이 all은 셀 수 있는, 셀 수 없는 말 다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그 아래 보면 all the money, all of the books, 그치? 뒤에 all the money가 all of the money가 있으면 was가 되고 all of the books가 있으면 were가 되는 거다. 알겠지? 어, 그건 이해할 거야. 그럼 이 부정대명사는 좀 풀어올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 그래서 부정대명사 내일 과제는 뭐냐? 부정대명사 쓰임하고 아까 사형식 있지? 그걸 내일 과제를 해오세요.
여기까지.
어, 내일까지. 알겠지? 음. 어렵겠어? 어? <laughs> 뭐 별.